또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하시는 대로 사업하는 대로 너무 힘겹, 힘겹다 하고요. 또 일하시는 근로자들은 또 근로자대로 또 가정생활 꾸려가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기장에 있는 한 동네를 갔는데요. 동네가 다 임대가 붙어 있더라고요. 상가마다. 식당 같은 경우에는 한 집 건너서 한 집이 임대예요. 그것을 보면서 야, 요즘 참 정말 어렵구나를 피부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은행 창구를 가시면 소상공인이나 또 서민들이 대출을 문의하는 그 대출 상담이 끊임없이 계속 들어온다는 그런 얘기를 또 들었습니다. 웃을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도 우울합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는, 우리 한국교회가 다 마찬가지로 어렵지만 힘겹게 불편을 감수하고 나름대로 이 방역 지침을 잘 준수하면서 해오고 있었는데, 지난 금요일에 정부에서 예배 이외 교회에서 하는 모임을 금지시켰고 또 단체 식사하는 것도 금지하는 그런 행정 지침을 내렸습니다. 앞으로 우리도 지금 그렇게 해오고 있었지만 앞으로도 또 한동안 교회에서 여러 소모임이라든지 또 점심 식사하는 것을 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시기에 또 처하게 된 것이죠. 점점 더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옥죄어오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부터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다. 그래 말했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싸는 일이 우리 앞을 팍팍하게 옥죄어 온다 하더라도 쌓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주변의 환경이, 여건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고 해도 우리의 믿음, 이 신앙을 넘어뜨릴 수 없다는 확신에 찬 바울의 고백입니다. 신앙은 환경이나 여건에 따라서 막 이리저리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초대교회에 시작된 이 복음, 사도로부터 시작된 이 복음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초창기에 얼마나 큰 박해가 있었습니까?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그 복음이 만약 그 박해에 굴복당했다면, 포기해버리고 말았다면 믿음이, 복음이 예루살렘의 울타리를 넘지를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굴복하지 않았어요. 믿음이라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굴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고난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것이 참 신비입니다. 똑같이 고난당하고 똑같이 힘든 일을 겪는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 다른 큰 차이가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는요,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별로 안 기쁘십니까? 이 기쁨은요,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뭐 즐거운 일이 있어서 즐거운 것이 아니에요. 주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는 것은 이것 자체가 능력이 된단 말이에요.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그 기쁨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능력이 뭡니까? 힘이잖아요. 파워지 않습니까? 우리의 주변의 환경이 또 우리 교회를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주를 믿는 믿음으로 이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이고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여러분 찬송을 불러보십시오. 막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오히려 더 기뻐해 보십시오. 그것이 주는 힘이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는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개척교회를 하는 어떤 목사님께서 너무 힘드니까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찬송을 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막 너무 손뼉을 치고 찬송을 하다 보니 손뼉에서 피가 날 정도로 그렇게 손뼉을 쳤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거기서 나오는 것이에요. 바울 사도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성경은 깊은 옥중에 있다 그랬습니다. 바울의 손과 발이 쇠사슬에 묶여 착고에 채워져 있었고 간수들은 그 감옥을 두 겹, 세 겹으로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한밤중에 깨어나서 바울과 실라가 무엇을 했냐면 그 고난 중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옥토가 흔들리고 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묶여 있었던 쇠사슬이 벗겨지는 기적을 체험하는 것이에요. 교회 여러분, 우리를 올가매고 있는 이 쇠사슬이 언제 벗어집니까? 우리를 죽음으로 내모는 이 죄의 굴레가 언제 벗겨집니까? 고난 중에서도 즐거워하고 기뻐할 때, 그 어려운 고난을 뚫고 나가는 그 기쁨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그 기쁨을 우리가 경험할 때, 그것이 우리 안에서 역사할 때 우리는 그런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이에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그것은요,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한 바울의 말입니다. 감옥에 갇혔을 때예요. 그러므로 우리 동현의 모든 교우들은요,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능력을 덧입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리스도인들과 세상 사람들의 차이는 거기에 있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조그만 어려움을 겪다, 겪는다 하더라도 자신의 자존심을 손상하게 하는 그런 일을 조금만 겪어도 좌절하는 겁니다. 낙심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고난 중에서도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을 주님께서 주셨기에 그것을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왜냐하면 첫째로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이십 절에 보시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교회 여러분들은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까? 이 간절한 기대라는 말의 표현은요, 고개를 앞으로 쭉 빼고 뭔가를 뚫어지게 기다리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뭐를 그렇게 뚫어지게 기다릴까요? 어떤 주석가는 이 말을요, 기대에 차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옮겼습니다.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고개를 길게 쭉 빼고 창밖을 바라보면서 뭘 바라고 있겠습니까? 뭘 기대하고 있겠습니까? 이 빌립보서를 쓸 당시에 바울이 에베소 감옥에 있었다. 요 근래 학자들은 그렇게 연구를 했죠. 예전에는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다고 한다면 바울에게 남은 것은 순교예요. 로마 감옥이 마지막 감옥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순교합니다. 에베소 감옥에 갇혀 있다고 한다면 앞으로 예루살렘에 가서 더 갇혀야 되고 또 로마에 가서까지 또 갇혀야 되는 감옥 생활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이에요. 그럼 무엇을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풀려나는 걸 기다리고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같으면 감옥에 갇혀 있으면 당연히 빨리 풀려나서 자유로운 몸을 얻게 되는 것을 간절하게 기다릴 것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간절하게 기다린 것이 뭐냐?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바울은 목을 길게 빼고 창 밖을 향해서 그리스도를 기다렸어요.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렸습니다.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 이런 고난 중에서도 내가 믿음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런 어려움 중에서도 내가 주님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 그것을 보이고 싶었던 거예요. 그것이 바울의 간절한 기도와 소망이었습니다. 본문의 십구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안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갇혀있는 것을, 내가 이 지금 이 갇혀있는 상태인데 이 갇혀있는 상태가 오히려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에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겠습니까? 내가 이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나를 위협하는 이 심각한 공포로부터 내가 주를 향한 믿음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나를 회유하는 숱한 유혹으로부터 내가 넘어지지 아니하고 믿음의 진보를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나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바로 주님이 나타나실 때 그것을 보이고 싶었다는 것이에요. 어렵다고 힘들다고 자기 목숨을 포기한다거나, 어렵다고 힘들다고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럽다고 요즘같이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공격당할 때 교회 다니는 것이 부끄럽다고 이것을 내어버리고 편하고 쉽고 안락한 길을 찾아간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바울은 그 극한 고난 중에서도 고개를 창밖을 향하여 길게 빼서 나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를 기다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살아야 되겠다. 내가 살아내야 되겠다. 이것이 바울이 고난 중에서 고백하는 바울의 고백인 것이에요. 그런 사람이 고난 중에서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순교자 손양원 목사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목사님께 두 아들이 있었어요. 동인이, 동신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여수순천 반란 사건이 일어났을 때 동인이, 동신이 두 아들이 한꺼번에 같은 날 공산 분자에 의해서 목숨을 잃어버리는, 죽임을 당하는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그때 첫째 동인이는 사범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둘째 동신이는 중학교를 다니고 있었어요. 왜 총살을 당했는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랬어요. 그 어린 아이들이.
공산 분자가 와서 포기하라고, 예수 믿는 거 포기하라고, 신앙을 포기하라고, 학교에서 전도하는 거 그만하라고, 그걸 포기할 수가 없어서 동인이 동신이 같은 날에 공산 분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버지 손양원 목사님 그때 나이가 마흔일곱이었어요. 견뎌내겠습니까? 그걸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그런데 두 아들의 장례식 때 이 아버지 손양원 목사님께서 어떤 기도를 하셨냐면, 그것이 아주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아홉 가지 감사 기도라는 기도를 하셨어요. 두 아들의 장례를 치르면서 아버지가 감사 기도를 했어요. 아홉 가지를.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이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믿다가 누워서 죽는 것도 큰 복인데 전도하다가 총살 순교 당했으니 또한 감사합니다. 한 아들도 순교한 것이 귀한 일인데 두 아들 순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미국 유학 준비하던 아들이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으로 먼저 가게 하시니 안심되게 하시니 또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감사한 그 감사가 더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 나에게 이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데려다가 회개시켜서 예수 믿게 하도록 아들을 삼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아무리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손양원 목사님은 실제로 자기 두 아들을 죽인 원수가 체포돼서 재판을 받아 사형에 처해질 때 그것을 만류하면서, 내 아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을 위해 죽을 준비가 되어서 죽었지만 저자는 아직 예수를 모릅니다. 내가 데려가서 회개시켜서 예수의 사랑을 알게, 알게 하겠다, 하게 할 테니 나에게 아들을, 저, 자를 아들로 주십시오. 그래서 실제로 그 원수를 아들로 데리고 왔어요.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리고 손양원 목사님마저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공산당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지 않습니까? 이 목사님께서 그런 극한 고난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 기뻐할 수 있을까? 그것은 그 목사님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미 그 사람은, 그 목사님께서는 천국을 살고 있었어요.
어떤 고난과 환경 가운데에서도 내가 주님을 포기하지 않고 우리 주님을 위해서 내가 기뻐하고 있다는 것을 주님께 보이고 싶은 그 신앙, 이미 이 땅에서 그 목사님 천국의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요, 긍정이라는 말을 참 많이 씁니다. 그렇죠? 아이, 사람이 부정적이면 안 돼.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이런 말을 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긍정, 긍정의 힘, 이런 책도 나옵니다. 그런데 긍정이라는 말은요, 현실을 인정한다는 것이 긍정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상이나 어떤 생각, 환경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긍정이란 말의 뜻이에요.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그냥 막연하게 잘 될 거야, 괜찮을 거야, 이런 것은 긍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자녀가 반에서 지금 꼴찌를 하고 있는데, 아, 너는 서울대 갈 거야, 서울대 갈 거야, 이것은 긍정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것은 그냥 부모님의 바람이고 기대죠. 긍정이라는 것은 내 자녀가 반에서 꼴찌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한 걸음, 두 걸음 계단을 밟기 위해서 그 아이에 맞는 환경과 상황을 주면서 그 아이에게 공부를 시키는 것이, 그것이 긍정이라는 것입니다. 긍정은 현실로부터 도피하지 않는 것이에요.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나를 둘러싼 환경이 아무리 나를 옥죄어 온다 하더라도, 정말 피할 수 없는 막다른 길로 내가 처해진다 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 현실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힘, 그것이 긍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그 고난을 도피하는 것이 아니에요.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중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기쁨의 힘을 주시는 주님을 덧입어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이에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바울의 고백이 바로 그것이라는 것이죠. 둘째, 고난 중에서 기뻐하는 사람은요, 살아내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본문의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바울이 지금 둘 사이에 끼어 있다는 거예요. 이 둘은 뭘 가리키겠습니까? 삶과 죽음이에요. 삶과 죽음 사이에 끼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살면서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아, 죽고 싶다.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어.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죽어도 죽기 싫어. 나는 죽어도 죽기 싫어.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삶과 죽음 사이에 있어요.
바울이 여기에서 끼어 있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 압박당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묶여 있다는 뜻이에요. 맞습니다. 바울은 재판장의 재판에 압박당하고 있어요. 거기에 매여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재판장이 네가 무죄다 그러면 풀려날 것이고 죄가 있다 그러면은 감옥에 계속 갇혀야 되기 때문에 삶과 죽음이 재판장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끼어 있는 거예요. 압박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고백이 참으로 우리를 숙연하게 합니다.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바울이 얼마나 지금 고통받고 있었으면 차라리 세상을 떠나고 싶다고 하겠습니까? 무슨 말입니까? 죽고 싶다는 뜻이에요. 이 거추장스러운 육신을 빨리 벗어 번지고 싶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세상이 살기 싫어서 현실을 등지고 싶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감옥에서 너무 힘들게 고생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차라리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현실을 등지고 싶다, 그렇게 고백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바울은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기쁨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어요. 그분과 함께 누리고 그분과 함께 살고 그분과 기도를 통해서 그분을 만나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바울이 깨닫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 바울은 십자가 너머에 구원이 있다는 것을 확신을 했습니다. 바울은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을 다 산 다음에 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는 것을 바울은 확신했어요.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이 땅에 있는 것보다 내가 육신을 벗어던지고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거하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를 바울이 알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차라리 그렇게 하고 싶은 것이 더 간절하나, 그 다음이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나 이십사 절에 그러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이 땅에서 살아있는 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해서 더 유익하다는 겁니다. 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내가 이 고난 중에서 옥중에 갇혀있는 중에서도 믿음을 가지고 신앙을 지키고 버텨내는 것을 누군가가 보면서 힘을 얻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이 고난 중에서 십자가 중에서 옥중에서 예수 복음을 포기하지 않고 힘을 내서 살고 있는 것을 보면서 어떤 누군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바울이 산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살 것이다. 내가 살아내겠다. 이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살 것과, 내가 살 것과. 바울은 차라리 죽고 싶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는 기쁨이 어떤 기쁨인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빨리 천국에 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너희를 위해서, 너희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지금 살고 있다, 살아내고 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누군가 나를 보고 힘을 얻는다는 것이에요. 누군가 이 고난 중에서 버텨내고 이겨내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나를 보면서 누군가는 힘을 내어 살아갈 용기를 얻는다는 것이에요. 누군가는 이 어려운 중에서도, 힘든 중에서도, 손가락질 받는 중에서도, 끝까지 그 고난 중에서도 예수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주 향한 믿음을 가지고 버텨내고 이겨나가는 나를 보면서 누군가는 복음을 만난다는 겁니다. 누군가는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살아내겠다. 내가 살아내겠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살맛이 나지 않는 세상이라 하더라도 이런 의지를 가지고 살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남유다 땅이 여호야긴 왕이 다스릴 때 바벨론이 침공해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이 침공해서 여호야긴 왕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한참의 세월이 흘러서 포로로 잡혀간 그 사람들에게 실망과 절망과 살 소망이 끊어져 버릴 때가 이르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편지를 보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일 절에 따르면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편지를 보냈다는 것이에요. 포로 잡혀가 있는 사람들에게 십 절에 봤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포로살이 칠십 년이 지난 다음에 너희들 다시 땅으로 돌아오게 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해서 너희에게 희망과 미래를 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칠십 년의 세월이 그들에겐 필요했어요. 이 칠십 년의 세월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한 시간입니다. 고난의 시간이에요. 상징적인 시간이에요. 어떤 사람에게 그 시간은 칠 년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 그 시간은 칠십 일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한 하나님의 고난의 시간이 있다면 그것을 버텨내고 견뎌내야 된다는 것이에요. 칠십 년의 고난의 시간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허락된 시간이라면 그 시간 동안 절망하고 좌절하고 넋놓고 있어야 될 것이 아니라 이겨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오 절 말씀에 따르면 너희는 거기 포로로 잡혀간 곳에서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이십구 장 육 절, 아내를 맞이하며 자녀를 낳으며 번성하고 줄어들지 않도록 해라. 누가 그렇게 하고 싶겠습니까? 고난의 시간 동안, 힘든 어려운 고난의 시간 동안 포기하고 싶겠죠. 그냥 내려놓고 싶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운 고난의 시간에서도 집을 지으래요. 파종을 해서 열매를 거둬들이래요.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번성하래요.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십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십삼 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갈 때마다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찾아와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힘과 능력으로 고난을 헤쳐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여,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목을 길게 빼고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을 때 창밖을 내다보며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간절히 기다렸던 것처럼 그가 나타나실 때 내가 주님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믿음을 놓지 않고 뚜벅뚜벅 믿음의 진보를 향하여 걸어갔습니다. 고백할 수 있을 만큼 우리도 이 어렵고 힘든 이 시간을 고난 중에서 기뻐하는 힘으로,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서 우리를 이끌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